자, 702번 같이 봅시다. 자, 요것도 702번 한번 보면, 자, 쿠키 한 개의 가격이 1,000원일 때 하루에 200개씩 팔린대요. 그죠? 1,000원일 때 200개씩 팔려. 자, 그러면 뭐 가격을 내리면 좀 더 팔리겠지, 그지? 일반적으로. 그래서 X1을 내렸대요. 얼마에서? 1,000원에서 X1을 내렸대. 그랬더니 하루 판매량은 X개가 증가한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쿠키의 하루 판매액이 최대가 되려면 한 개의 가격을 얼마로 정해야 되니? 뭐 이런 얘기네요. 그죠? 자, 한 개의 가격을 얼마로 정해야 되니? 자, 구하려고 하는 거는 한 개의 가격이지만, 그죠? 자, X는 이미 거기 정해져 있잖아. 그지? 자, 그대로 갑니다. 자, 하루 판매액이 최대가 되게 하려면 이런 얘기죠. 밑줄 쫙 쳐. 하루 판매액. 그러면 우리가 하루 판매액을 자, 변수 y라고 한번 두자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함수식을 만들어야 돼. 그럼 하루 판매액이라는 거는 어떻게 구할 수 있지? 한 개의 가격에다가, 그죠? 판매한 개수를 더하면, 아니, 곱하면, 그지? 총 판매 금액이 되겠지? 그 얘기야. 하루 판매액은 한 개 가격에다가 판매 개수를 곱해주면 끝나는 거죠. 그죠? 오케이. 그럼 그대로 갑시다. 자, 하루 판매액은 한 개의 가격을 얼마라고 하자? 100원에서 X원을 어떻게 했대? 내렸대. 그죠? 그죠? 내려. 물론 이제 플러스를 해줘도 상관없어. 자, 두 번째 다시 보고. 자, 1,000원 빼기 X원을 내렸어. 한 개의 가격을. 그러면 판매한 금액은, 아니, 판매한 개수는 몇 개가 될까?
200가구.
그렇죠. 원래 1,000원이 200개가 팔렸는데, 그죠? 1,000원에 200개가 팔렸는데 X원만큼 내렸잖아. 내리면 플러스 X만큼이 더 팔린다고 했지? 그러니까 플러스 X를 써주면 되는 거죠. 이해됐죠? 자, 이렇게 해서 해주면 되고, 여기서 자, 여기 요거를 이렇게 이차함수 식이 구해지겠지? 그럴 때 뭘 구하면 되는 거야?
판매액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로 이렇게 간단히 바뀌는 거죠. 그지? 그래서 활용 문제는 어렵지 않아요. 함수식 쓰고 나면 그냥 일반적인 최대 최소 문제로 확 바뀌지, 그지? 그래서 요거 정리해서 풀면 돼. 자, 푸는 건 여러분들이 그냥 알아서 푸실게요. 자, 여기까지. 또 있니? 요거는 각자 계속 풀어봐. 됐지? 지워도 되니?
음,
자, 일단 빨리 정리하세요.
721번, 21번.
721번. 여기다 맞춰서. 이거 다른 사람은 721번 보세요. 자, 됐니? <clears throat> 자, 됐나요? 자, 이거 보자. 자, 721번. 요거 푼 사람. 푼 사람. 오, 올킬이야?
와,
좋아. 또 잘난 척 할 수 있는 또 기회입니다. 자, 잘 봐. 이렇게 푸는 거야. 그지? 자, 이런 거 뭐, 그죠? 자, 얘는, 자, 점 P가 있는데, 점 P가 A와 C를 왔다 갔다 한대요. 그죠? 그랬을 때 이 점 P에서 점 B까지 선을 연결하면 요 PB의 길이도 변하겠지. 그지? 얘가 이쪽으로 움직이면 PB의 길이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PC의 길이도 P가 움직이면 요 길이도 움직이겠지. 그지? 변하는 부수야. 즉, 자, 요렇게 될 때 뭘 구하라고 했냐면 PB의 제곱과 PC의 제곱에 이거 뭐 최소값을 구해라. 이렇게 이게 문제죠. 그죠? 그러면 PB와 PC는 변하는 수야. 즉 변수란 얘기예요. 그러면 이 변수가 있을 때 최소값 구해라 이런 얘기니까 얘는 어떻게 구할까 이런 얘기죠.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는 변수를 하나 뭘 만들어줘야 돼. X를 하나 뭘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얘를 자세히 보니까 요 점 P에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고 싶어, 이쪽에다. 나도 모르게 왠지. 그지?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서 요 길이를 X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런 뜻이에요. 요 길이를 한번 X라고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얘는 이거 설명하기가 아주 귀찮긴 귀찮은데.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러면 자, 요거를 X라고 하면, 자, 요거 귀찮으니까 이걸 점 D라고 할게. 나와 있는 것처럼 점 D라고 하면 우리가 뭐를 구할 수 있을까요? 자, 요게 X고 요게 자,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닮음인 거 보이지? 그지? 보이죠? 얘랑 얘가 닮음이야. 따라서 자, 우리는 요 CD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 자, 닮음이니까 CD 대 이거 대 X는, 그죠? 이거 대 이거는 CB 대 AB, 즉 2루트 3 대 2가 되는 거 보이니? 요거 대 요거다, 요거 보이니? 그쵸? 닮음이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은 이렇게 설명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는 당연하게 생각해야 돼. 자, 봐봐. 얘가 2고 얘가 2루트 3이죠? 그러면 1대 루트 3이잖아. 그러면 얘가 X면 CD는 얼마가 되겠다? 루트 3배가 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루트 3x 이렇게 바로 써줄 수 있어야 돼, 이제. 선생님이 그냥 식은 써줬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해서 거주면 얘가 2루트 3 대 2야. 루트 3 대 1이니까 얘가 x면 얘는 루트 3배를 해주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해줘. 자, 그래서 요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자, 요 길이는 뭐 A, B, A, B 해도 되는데, 자, 요 길이는 그럼 뭐가 되지? 자, 2루트 3에서 뭘 빼주면 돼? 루트 3x를 빼준 길이가 요 BD의 길이가 되겠죠. 그죠? 아유, 되게 귀찮다 이거. 그러면 요 길이 PB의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는 거야, 이제. 요게 나왔으니까 PB의 제곱, PB의 제곱은 뭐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해주면 되겠니? 맞죠? 저야 이해됐어? 그래서 PB의 제곱은 요거, PB의 제곱은 PD의 제곱. 아이고, 그냥 바로 쓸게요.
뭐 요거 PD의 제곱, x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이죠. 그러니까 2루트 3 빼기 루트 3 x의 전체 제곱 요거 더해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더하기 PC의 제곱이죠. 요거 PC의 제곱. 자, 여기다 쓰자 그냥 따로. PC의 제곱은, 자, PC의 제곱은 뭐니? 요거 x제곱하고 루트 3x의 전체 제곱 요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피타고라스 정리. 그래서 요거 정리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정리해주면 얘는 요거만 계산 또 해볼까? x제곱에다가 요거 루트 3 바깥으로 나오면 되죠? 그럼 얼마요? 3으로 나올 수 있고, 요거 루트 3의 제곱이니까 3으로 나오고 2 빼기 x의 전체 제곱 이거 정리해주고 얘는 얼마? x제곱 3x제곱이니까 4x제곱. 그래서 얘 더해주면 뭐가 되니? 2차 함수가 되지, 그지? 맞죠? 그래서 요거 요거 더해주면 얼마니? 이거 x제곱 x제곱 4x제곱 6x제곱이죠. 그래서 요 주어진 식 x제곱 해서 3x제곱 x 4x제곱 8x제곱인가요? 8x제곱이네. 그죠? 이렇게 해서 요거 정리해줘. 그럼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x가 되겠고, 그지? 그 다음에 4, 3, 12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죠?
플러스
그래서 이거에 뭐를 구해주면 돼? 최대 최소값을 구해주면 돼. 단 x는 뭐가 되는 거지? 단 x는 여기서 보면 요 길이니까, 그지? 요 길이는 0보다는 크고 얼마보다는 작겠어요? 2보다는 작겠지, 그지? 요 범위 안에서 요거 구해주면 되는 거야. 자, 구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자, 정리 한번 하자. 또 있니?
712번.
오케이. 712번. 조금 알겠는데? 자, 정리 한번 쭉 해. 서율아, 712번 말고 또 있니?
703번.
703번 또 있어? 오케이, 알았어. 그럼 12번 하고 풀자. 오늘 좀 자세하게 다 풀어보자. 자, 이거 지워도 되나요?
아니요?
됐어.
선생님, 721번 계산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응. 응. 계산이 안 돼요?
네.
한번 해볼까? 8로 묶어주면.
8로 묶는 거예요?
응, 8로 묶어야지.
그거 8이에요?
이거 8이야, 8. 이렇게 해서 묶어주면 4분의 절반이니까 4분의 3, 16분의 9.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하면 나올 거야. 그죠? 그리고 곱해서 내보내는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9 더하기 12니까 요거 계산해주면 얼마니? 2분의 15. 그래서 답이 나오겠네.
좀 지울게. 지워도 되죠?
자, 다 됐지? 자, 요거 그냥 보자. 자, 요거는 뭐 이렇게 계산만 지저분하고 막 그래. 내용 자체는 별거 없어. 그럼 자, 보자. 자, 2차 함수죠, 그죠? 자, 712번 2차 함수 y, fx는 x제곱이래요. 자, 그 다음에 gx가 있는데 요 직선인가 봐. 요 직선이 ax 더하기 2a 제곱이야, 그지? 직선이니까 x에 관한 몇 차식? 1차식으로 해서 1차 함수가 되는 거겠지, 그지? 자, 그러면 문제는 COD. 자, 그래서 요거 x절편이죠? 직선의 x절편 COD. 요거 요 삼각형의 넓이, 직각이죠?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S1이라고 했고요. 사각형 OEAD, 요 사각형의 넓이네, 그지? 요 사각형의 넓이를 우리가 S2라고 했을 때, 요 S2는 사각형의 넓이는 요 삼각형 넓이의 몇 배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자, 이제 문제 이해가 다 됐죠? 자, 문제 이해 다 됐지? 그럼 얘는 뭐 다르게 풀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요렇게 그냥 풀어볼게. 자, 얘는 어떻게 풀까 생각해보면 x절편, y절편이 관계가 돼 있지, 그지?
그리고 나서 구하는 녀석이 넓이를 구해라 이런 게 아니라 뭐니? S2가 S1의 넓이의 몇 배니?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지? 몇 배니? 라고 물어보면 굳이 넓이를 다 구하지 않아도 돼. 즉 미지수로 어떤 그 뭐 3a 제곱, 얘는 3a 제곱이고 얘는 결과적으로 봐봐. 여기 봐봐. 결과적으로 다 구해봤더니 S1은 2a 세제곱이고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뭐가 S2는 뭐가 되고 6a 세제곱이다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구해줘도 된다는 얘기야. 왜냐면 몇 배니 이것만 알면 되는 거니까. 이해되지? 그래서 얘는 어떻게 접근할 거냐면 그냥 요 상태 그대로 놓고 어떻게? 이 점들을 A, 지금 관계된 점들이 뭐니? A, B, C, D, E죠. 그죠? 요 각각의 점들을 <laughs> 전부 어떻게? A에 관한 식으로 다 표현하겠다는 뜻이야. 그냥 A를 숫자 취급해가지고 다 그냥 구하겠다는 뜻이야. 이해되니? 이해되죠? 조금 무식한 방법이긴 한데, 자, 한번 이렇게 해서 뭐를 하자? 훈련을 하자 이런 얘기야. 그냥 계산 연습하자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구해보자. 일단 C 구할 수 있죠? C는 뭐지? 요 직선의 X절편이지. 따라서 Y 대신 0 대입해가지고 X값 구하면 되죠. 그래서 0 대입해서 A로 묶어줬더니 이렇게 돼. 그래서 X값이 얼마? 마이너스 2a가 나오죠. 이해됐죠? 그래서 요 C의 X절편은 마이너스 2a다 이런 얘기죠. 뭐 좌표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D는 Y절편이지? 자, 지연아, Y절편이야, 그지? 그럼 요거 1차 함수 보면 Y절편 바로 나오죠? 얼마?
마이너스 맞아요.
아, 플러스야 이거.
음.
플러스 2a제곱, 그죠?
2a 제곱.
오케이. 플러스 2a제곱. 요게 Y절편 그대로 나와. 그래서 D의 좌표도 쉽게 나오지, 그지? 그 다음에 A의 좌표를 구하고 싶어요. A의 좌표는 뭐지? 직선과 2차 함수의 교점의 좌표지, 그지? 그럼 교점은 어떻게 구해? 얘랑 얘랑 어떻다? 같다 이런 얘기죠. 요 교점에서의 요 2차 함수의 y좌표와 이 교점에서의 요 1차 함수의 y좌표가 어떻다? 서로 같은 거지, 그지? 그러니까 우변도 x제곱과 ax 플러스 2a제곱 요 우변도 어떻게 했다? 같다 이렇게 푸는 거지, 그지? 그래서 x제곱과 얘가 서로 같다. 그때 요 x값을 구하면 요 교점의 x좌표가 되는 거야.
됐죠? 이해됐지? 자, 그래서 계산하면 요거 인수분해 됩니다. 요거 대각선 공식으로 인수분해해서 풀어주면 x는 얼마? 2a가 나와. 얘가 양수니까, 그지? 그리고 또 하나가 나와. 얼마? x는 마이너스 a가 또 나오지? 얘는 그럼 어디야? 요 점 B의 x좌표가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이사분배니까. 그래서 a의 좌표, x좌표 나왔으니까 2a니까 그거 제곱해주면 y좌표가 나와서 y는 4a 제곱. 그래서 a의 좌표 다 나왔죠, 그죠? 2a하고 4a 제곱. 그 다음에 b의 좌표는 마이너스 a하고 그거 제곱해준 거 a 제곱. 그다음 2의 좌표는 뭐 요거의 x좌표니까 2a, 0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A, B, C, D, E 좌표를 다 구했어, 그냥. 계산 연습하는 거야. 그래서 구한 다음에 있는 그대로 직각삼각형이니까 얘는 뭐니? 밑변 곱하기 높이. 근데 여기 잘 보세요. 얘가 좌표가 마이너스 2a인데 요서부터까지 거리는 얼마다? 2a야. 얘가 음수니까 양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는 2a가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높이는 2d의 좌표니까 2a 제곱해서 구하시면 돼요. 이해됐지? 자, 그렇게 해서 구해. 정리 한번 쭉 하세요.
네? 사회적, 아니.
나머지 다 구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자. 질문 몇 개 정도 있지, 서영? 한 개? 너는 좀, 이거 말고 좀 더 있지?
아니요. 네. 아니.
이 질문을 다 하고서 쉬자.
네?
쉬었다가
네.
안 기나? 그래. 자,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5분 쉬었다 할게요.